안녕하십니까. 자영업다마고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자영업을 하시다가 이제 자영업 하시는 게 잘 안 되셔서 지금 다른 일을 지금 직장 생활을 하시는 40대 여성분을 모셨거든요. 이분 인생 이야기를 한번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그 전에 자영업 하시다 어떤 자영업을 하셨었죠?
예전에는 닭구이집이라고 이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생소히 어떻게 닭을 어떻게 구워 먹지?
음, 음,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네.
그런데
음.
이거 저희 지역에서는 또 특산, 치킨집은 아닌데 닭을 이제 포를 떠서 그 양념을 재서 숯불을 피워서 거기다가 우리가 삼겹살 구워 바비큐 하듯이 그렇게 구워 먹는 그 사업을 했었어요.
근데 치킨집은 아닌 거죠? 네. 아, 아, 바베큐 형식으로. 얼마 동안 하셨었죠?
그걸 3년 정도 했어요. 3년 정도 장사를 하다가 또 코로나 그것도 있고 그래서 예, 저희들이 우연찮게 이렇게 접게 됐어요, 제가.
음. 아, 코로나. 아, 하시다가 이제, 예.
그래서 좀 힘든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음. 그리고 이제 닭구이집을 3년 정도 하시다가 또 코로나 직격탄을 맞으시고 또 장사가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쉽지가 않아서 지금은 혹시 어떤 생활하고 계신가요?
네. 지금은 제가 어 생뚱맞게 아주 생뚱맞게 <laughs> 그래도 이제 장사를 해보고 어디 저 조그만 직장을 이렇게 다니기도 했는데 생뚱맞게 제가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27년, 28년 만에 처음 28년 만에 처음으로 책이란 걸 보고 공부라는 걸 해봤어요.
음, 예, 예, 음, 음. 28년 만에, 어, 네, 쉽, 예, 쉽지 않았을 텐데요.
너무 생뚱맞죠. 나이가 많은데 예, 굉장히 힘들었어요. 결정하기도 힘들었고 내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라는 부담감도 컸고 자신감도 많이 없었는데 그래도 나중을 생각해서 내가 더 나이 먹어서 어떤 일을 하고 내가 먹고 살려면은 그래도 어떤 전문 직종 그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늦었지만 늦는 게 빠르다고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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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은 1년 동안 제가 간호조무사 공부를 해서 네네네.
아, 간호조무사 공부를 하신 거 1년 동안?
네, 예.
예.
그래서 그걸 이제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지금 현재 취업을 해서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전에 그럼 뭐 간호사로 일을 하신 경험이 있거나 그런 관련 종사자가 아니신데 자영업을 하시다가 진짜 과감하게 자영업을 접으시고 1년 동안 공부를 해서 근데 그 보통 그래도 간호조무사면 뭐 의학 용어나 좀 이런 영어도 좀 있고 공부하기 진짜 절대 쉽지 않았을 텐데.
네. 네. 맞았어요. 네네네. 네. 좀 힘들었어요. 부담감이 너무 커가지고, 1년 동안 하면서 진짜 모든 걸 쏟았던 것 같아요. 제가 막말로 고등학교 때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이렇게 했다면은 진짜 뭐라도 했겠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왜냐면 그 공백 기간이 공부 안 한 책 안 본 공백 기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한 거의 30년 가까이 되잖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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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28년 정도를 비웠다가 책을 보면서 또 생뚱맞은 의학 용어도 또 섞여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어려웠어요.
음, 음. 그쵸.
그래도 뭐 하나 이거를 해야지 내가 앞으로는 좀 더, 지금보다는 좀 더, 좀 나을 것 같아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
전문직이니까.
근데 어느 분이든 간에 내가 하고자 하는 열정이 강하다면 나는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음, 음. 그쵸, 그쵸. 40대도 절대 늦은 나이가 아니다.
그럼요.
무언가를 시작할 때.
절대 늦은 거 아니에요. 제가 올해 49인데, 예, 49인데 제가 그 자격증을 해서 지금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아, 49이시고. 예. 근데 그 자격증을 따려면 뭐 학원을 다녀야 되나요?
네, 학원에서 1년 코스인데,
비용이 혹시 얼마나 되나요?
그게 한 달에 한 120 정도?
한 달에 120만 원을 1년 동안 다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총해서 1년에 총 들어가는 비용이 한 230 정도 되더라고요.
1년 과정이 230만 원.
1년에 230만 원 정도 되는데, 거기서 이제 실습 나가면서 이제 옷, 이제 가운 같은 거 주문하고, 이제 책 사고, 이제 그러면 조금 더 들었죠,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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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그 공부를 하시면서 또 이제 생계 유지를 하려면 또 그래도 일거리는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요즘에 저희 나라가 좀 그런 고용 그런 시스템이 잘 돼 있더라고요.
음, 아, 알아보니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장사를 하다가 그만둔 상태에서 이제 먹고 사는 생활비도 또 필요했었고, 예, 그 여러모로 고민하다가 요즘에는 국비 시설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아,
고용보험센터에 이렇게 확인해 보면은 그쪽에서도 많은 정보를 주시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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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용센터에서. 저 같은 경우는 국비 지원을 해서 이렇게 나라 돈을 받아서 배운다는 게 굉장히 그 조건들을 갖춰줘야지만이 그 혜택을 받고 또 하면서 어느 정도 또 지원도 해주더라고요.
아,
공부도 가르쳐주고 생활비 쪽으로 얼마 교통비 쪽으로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나라에서요?
나 조금씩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갖고 좀 생활하고 가족들 도움을 조금 받아가면서 제가 1년을 했습니다.
음, 받아가면서.
공부를 해서.
그러니까 보통 그 자격증을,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1년이 걸렸다고 하시는데 보통 주위에서는 그 자격증 취득하는데 얼마나 걸리나요?
어, 네.
1년이면 빠른 건가요? 늦은 건가요? 아니면 그냥 보통 평균적인 건가요?
그게 1년이 정해져 있어요.
딱 1년, 1년.
예, 1년 코스인데 이론적으로 시간이 그 이론 공부하는 그 시간이 정해져 있고 병원에 가서 실습한 시간이 따로따로 정해져 있어요.
네.
그 시간 그게 모두가 충족이 돼야지만이 자격이 주어지는 조건이거든요.
아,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내가 실습을 병원에서 채워야 되는데 780시간을 채워야 되는데 그걸 못 채웠을 경우에는 시험을 응시할 수가 없어요.
아, 네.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그럼, 예, 그리고 1년 동안이라도 내가 그거를 못 채우면 그 다음 해까지 넘어가는 그렇게 돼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 긴 과정과 그 1년 동안의 시간을 투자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했고, 그럼 취업은 바로 이제 연계가 되는 부분인가요?
음, 네.
이제 취업도 이제 자기가 하기 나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병원에서 실습을 했어요.
음, 음, 음. 아, 그렇게.
근데 이제 거기서 또 하다 보니까 또 그쪽에 선생님들이 관리자분들이 또 이쁘게 보셨나 봐요.
아, 또 열심히 하셨겠죠.
그래서 또 병원에서 이제 합격하고 나니까 연락이 왔더라고요. 저희 병원으로 와달라, 이제 그렇게 제의가 들어와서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원에서 제일 먼저 취업을 한 케이스예요.
아, 음. <laughs> 오, 축하드립니다.
예, 제가 10월 17일 날 합격자 발표가 났는데 19일부터 제가 바로 근무를 했거든요.
와, 그 정말 잘 된 케이스네요.
어, 예, 그래갖고 학원에서도 아무튼 1번이었어요. 내가 자영업 할 때는 진짜 한 푼이라도 보려고 한 달에 많이 쉬면 두 번 이렇게 쉬면서 일을 했는데 그래도 전문 직종이라고 병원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주 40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쵸. 음,
그러니까 그 시간하고 그 나머지 주말 그거를 다 쉬게 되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이게 충분히 훨씬 더 낫더라고요.
아, 또 여가 시간으로 삶의 질도 향상이 훨씬 되고,
급여는 진짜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 생활 해가면서 또 쉬어가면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쵸.
너무 저는 뿌듯합니다, 지금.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고 너무 좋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요즘에 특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시잖아요.
그럼요.
근데 자영업을 하시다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고, 근데 직장 생활을 나이가 49세면 거의 50을 바라보는 나이에 새로운 일을 공부를 해서 직장을 갖는다라는 게 상당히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
정말 힘들죠. 네. 그럼요. 엄청 힘들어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만 마지막으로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어, 정말 저희가 나이가 50이 다 됐는데 정말 늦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고 내 열정, 의욕만 강하면 분명히 자기가 바라던 거는 충분히 이룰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음.
모두들 화이팅 하세요.
아, 저희 또 화이팅 하고요. 아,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화이팅!
저도 이제 33살의 늦가기 나이에 미용을 준비하면서, 예, 저도 이제 그런 인생 이야기를 좀 담고 있는데, 또 자영업을 하시다가, 저는 이제 자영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아, 네. 네. 아우, 그러시구나.
그때 자영업을 또 하셨다가 또 실패의 경험도 맛보시고, 지금 늦은 나이에 간호조무사를 취득을 하셔서 지금 직장 생활을 번듯하게 하고 계시거든요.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본인의 상황이 너무 늦었다 혹은 본인 상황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용기를 갖고 하고 싶은 일 언제든지 도전해 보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꼭 바라는 바입니다. 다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간호조무사, 간호사로서 저희 파이팅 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